여러분, 싸고 푸짐하고 맛있게 하면 어, 딱 떠오르는 이름 있죠?
네, 백종원 대표, 그리고 더본코리아.
맞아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그 논현동 작은 식당에서 시작했다고 하는데 와, 이제는 브랜드가 스물다섯 개가 넘는다고 하잖아요. 정말 거대한 외식 기업이 됐죠.
그렇죠.
근데 작년에 상장하고 나서 음, 요즘 보면 이 성공 신호에 약간 금이 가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요.
네, 맞아요. 그야말로 백종원 신드롬을 일으키면서 막 성장했는데 요즘엔 또 백종원 리스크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 빛과 그림자 이걸 함께 좀 살펴보면서요. 더본코리아가 지금 진짜 마주한 과제가 뭔지, 또 앞으로는 어디로 가야 할지 그 핵심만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진짜 뭐 빽다방, 홍콩반점, 새마을 식당, 어휴, 브랜드 정말 많아요. 골라 먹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바로 그 변화무쌍한 외식 트렌드에 발빠르게 딱 올라타는 더본코리아식 다브랜드 전략의 힘 아니었습니까?
그 힘이 분명히 있었죠. 근데 또 그 속을 들여다보면요. 전체 프랜차이즈 매출의 절반 이상을요. 빽다방하고 홍콩반점, 딱 이 두 브랜드가 책임지고 있다는 점은 좀 흥미로워요.
아, 그 두 개가 그렇게 비중이 큰가요?
네, 특히 저가 커피 시장 아시겠지만 경쟁 엄청 치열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곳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건 만약에 그 시장이 좀 흔들리면 회사 전체가 좀 흔들릴 수도 있다. 뭐 이런 의미도 되는 거죠.
하긴 그렇겠네요.
실제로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가맹점 수가 줄어들 거다 이런 예측도 나오더라고요.
아, 성장세도 좀 예전 같지 않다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연평균 성장률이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했잖아요. 엄청난 거였는데.
맞습니다. 그 현금 자산만 해도 천억 원이 넘을 정도로 재무 상태 자체는 여전히 뭐 탄탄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성장률을 보니까 육 퍼센트대로 쭉 떨어진 거죠.
와, 사십 퍼센트 하다가 육 퍼센트면.
그렇죠. 그 폭발적인 성장이 일단 멈춘 겁니다. 작년 십일월에 상장할 때도 좀 말이 있었잖아요. 프랜차이즈 기업인데 뭐 종합식품 기업들이랑 비교하면서 기업 가치를 너무 높게 잡은 거 아니냐.
네, 그런 논란이 있었죠.
결국 그래서 그런지 주가는 계속 공모가를 밑돌고 있고요. 뭐 심지어 투자자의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손실 상태다 이런 통계까지 나왔으니까요. 현재 상황이 좀 어떤지 보여주는 거죠.
아, 사실 이런 숫자보다 저는 더 좀 뼈아프게 느껴지는 게 그 백종원이라는 이름 자체를 둘러싼 논란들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백햄 품질 문제부터 시작해서 뭐 감귤 맥주 성분 논란도 있었고 농지법 위반 의혹, 최근에는 또 지역 축제에서 식자재 관련해서 문제가 돼서 경찰 수사까지.
아, 정말 끊이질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오너 리스크가 한번 딱 터질 때마다 브랜드 이미지 타격은 뭐 당연하고요.
그럼요. 실제 매출에도 이게 바로바로 영향이 가더라고요. 그 새마을 식당 같은 경우는 매출이 사십오 퍼센트나 급감하기도 했으니까요.
사십오 퍼센트요? 와, 크네요.
네, 여기에다가 또 본사가 식자재 유통 마진을 너무 많이 챙겨가서 가맹점 수익성이 안 좋아진다, 이런 가맹점주들과의 갈등도 꽤 오래됐는데 이것도 여전히 좀 숙제로 남아있고요.
아, 문제들이 정말 얽혀있네요. 그럼 이 위기를 좀 돌파하기 위해서 더본코리아는 뭘 준비하고 있나요? 뭔가 새로운 카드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뭔가 돌파구를 찾으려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보여요. 우선 해외 쪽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데요.
해외요?
네, 근데 예전처럼 직접 진출하는 방식이 아니라 현지 기업에다가 소스를 공급해주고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비투비 모델로 유럽 시장을 공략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좀 다른 접근이죠.
오, 비투비 모델.
네, 그리고 또 상장하면서 확보한 자금 있잖아요. 그걸로는 푸드테크 기업에 투자하거나 인수를 해서 가정간편식 에이치엠알 같은 거요. 이런 유통 사업을 좀 본격적으로 키워보려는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비투비나 에이치엠알이라 확실히 기존 프랜차이즈 사업하고는 좀 결이 다르네요. 근데 이게 과연 음, 백종원이라는 이름 없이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바로 그 지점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새로운 전략들이 과연 백종원 대표 개인의 어떤 유명세나 영향력, 이걸 넘어서서 더본코리아라는 회사 자체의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앞으로 더본코리아의 성패를 가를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 더본코리아의 그 화려한 성공, 그리고 또 그 뒤에 짙게 드리워진 그림자까지 함께 짚어봤습니다. 어찌 보면 한 사람의 강력한 이름이 성장의 디딤돌이었는데 이제는 그 이름이 오히려 가장 큰 불안 요소가 되어버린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 것 같아요.
과연 더본코리아가 이 복합적인 위기들을 잘 딛고 일어설 수 있을지, 가맹점하고 좀 상생하는 모델도 잘 만들고 또 흔들렸던 품질 경영에 대한 신뢰도 다시 회복해서 진짜 종합식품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이걸 좀 주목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백종원 대표 개인의 영향력을 넘어서는 좀 더 투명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드는 게 시급해 보입니다.
더본코리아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고요. 특정 기업에 대한 투자를 권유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투자는 언제나 여러분의 신중한 판단 아래서 이루어져야 하고요. 모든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